위편장쾌한의원 김진석 원장입니다. 진료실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 만성 위장장애 환자분들이 다른 병원에서 들었거나 혹은 인터넷을 통해서 본인의 증상을 찾아보다 스스로 위무력증이라는 진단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이러한 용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증상을 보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대략 한 이, 삼 년 이상 만성적인 소화불량을 호소하시는데, 구체적인 증상들을 보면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식후 답답함이 너무 심하고 명치 부근이 꽉 막힌 느낌이 지속된다. 다음 식사 시간이 되어도 배가 전혀 고프지 않고 뱃속이 항상 차 있는 느낌이 든다. 뱃속에서 위장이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는 느낌이 든다. 체중이 증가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조금씩 빠지고 있다. 위 내시경 검사를 해보아도 별다른 문제가 보이지 않는다. 밥이 소화가 안 돼서 죽만 겨우 먹을 정도이고 심한 경우에는 이 죽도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소화불량뿐만 아니라 두통이나 어지럼증, 생리불순, 사지 무력감 같은 전신 증상이 잘 나타난다. 사실 위무력증이란 용어는 병원이나 한의원에서 사용하는 정식적인 진단명이 아니고 그냥 심한 만성적인 위장장애 환자들에게 사용하는 일반 용어라 할 수 있습니다. 글자 그대로 위장에 힘이 없어서 나타나는 심한 위장장애를 표현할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인지 저희 진료실에서 스스로 위무력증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떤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 전혀 위무력증이 아니고 그저 정상인보다 위장 기능이 조금 약해진 정도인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죽을 먹어도 음식물 소화 배출이 매우 힘들 정도로 아주 심한 위무력증 양상을 가진 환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위무력증이 무엇이고 왜 생기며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사실 환자의 증상만 가지고 지금 환자의 상태가 위무력증인지 아닌지 감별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환자들에게 본인의 위장 상태가 위무력증이나 위무력증에 가까운지 아닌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 조건을 제안해 드리고 있습니다. 첫째, 앞에서 언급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둘째는 음식 섭취량이 정상인의 약 이분의 일 공기 이하이거나 혹은 밥을 거의 못 먹고 죽을 먹으면서 이러한 증상들이 나타나야 합니다. 셋째는 저희 한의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위장공능검사상 식후에 위장의 근력이 정상인보다 아주 많이 저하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정말로 심한 위무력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무력증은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하여 위장의 힘이 정상 이하로 많이 저하되어 있어서 음식물을 갈고 부수고 혼합하여 미세한 입자로 만든 다음에 십이지장으로 배출을 하는 이러한 일련의 소화 배출 기능이 아주 심하게 저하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위무력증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요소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첫째는 부적절한 음식 습관과 둘째는 만성적인 스트레스나 정서장애 혹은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신경정신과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원인들이 단독 혹은 서로 결합되어 결과적으로 위장의 움직이는 힘이 정상 이하로 심하게 약해지고 결과적으로 음식물 배출이 현저하게 저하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적절한 음식 습관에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것들로서 뭐 과식이나 폭식, 야식이나 뭐 불규칙한 식사시간, 위장의 소화력에 부담을 주는 음식물의 섭취, 예를 들면 뭐 아주 기름지거나 자극적이거나 혹은 밀가루 음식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있고, 이러한 음식 습관이 장기간 지속되면 위장에 움직이는 힘이 점차 약해져서 나중에는 위장 스스로 회복되지 못하는 아주 심한 위무력증에 빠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다양한 스트레스나 우울, 불안 혹은 불면 등과 같은 정서적 장애들로 인하여 위장을 지배하고 있는 자율신경에 매우 안 좋은 영향을 줌으로써 위장의 힘이 심하게 약해지는 위무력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보통 진료실에서 정말 심한 만성적인 위무력증 환자들을 보면 대개는 이 두 가지 원인 요소가 같이 있는 경우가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들을 보면 대부분 초기에 위무력증과 유사한 증상들이 있을 때 이를 방치하거나 혹은 적절하게 치료를 잘 하지 못한 상태로 쭉 지속되거나 또는 이러한 증상들이 아주 반복적으로 재발되다가 나중에야 아주 심한 위무력증으로 나빠지는 경우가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